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잃는 길과 얻는 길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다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들을 생각하는 자를 사단으로 규정하신 예수께서 이제 진정한 제자의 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여기서 따른다라고 하는 말은 스승의 삶과 가르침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는 참 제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러한 참된 제자의 요건을 전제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 자신의 임박한 수난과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그와 유사한 수난과 고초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익히 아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직 예수님을 따르기에는 미흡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전적으로 순종하며 수난당할 각오를 가져야 한다는 사실을 힘주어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를 따르는 데는 내적으로는 자기 부인과 외적으로는 역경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본문에 부인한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아, 파르네오마이라고 하는 말은 아르네오마이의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뜻을 가진 아포와 부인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아르네오마이라고 하는 말이 결합한 단어로서 어떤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적극적으로 부정하는 행동을 어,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와 함께 아르네오마이라고 하는 말은 거절한다고 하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구나 유혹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물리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본문에서 자기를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먼저 자신의 의지와 뜻을 부정하고 자신의 욕구와 육체의 유혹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단호히 물리치는 적극적인 행동을 가리킵니다. 이 단어는 어떤 경우에는 배반한다, 저버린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믿음과 의를 버리고 등을 돌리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이전에는 사단의 권세 아래서 사단을 섬겼던 진노의 자녀로 육체의 욕심을 따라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알고 그로 인해서 죄 용서함을 받아서 구원을 받은 지금은 죄의 종노릇하던 사단과의 관계를 단절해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를 따르는 자에게 요구되는 소극적인 측면으로서 자기의 이기적인 욕망과 생각과 주장 그리고 부패한 옛 자아, 옛사람을 철두철미하게 굴복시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육신에 해당하는 사르크스가 타락한 본성을 가진 죄인된 것, 인간의 그 자체가 됨으로써 그의 이성과 감정과 의지가 완전히 부패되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본성적인 존재로서는 예수의 제자로 결코 따라 나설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제자의 요건을 망각했던 베드로는 훗날 자기를 부인하는 대신 예수를 부인하고 맙니다. 본문의 십자가와 관련해서 당시 로마의 지배 아래 살던 팔레스틴 유대인이라면 십자가 형벌을 선고받은 죄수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처형장까지 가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유대의 큰 반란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십자가 형틀을 목격해야 했던 예수님의 제자들로서는 죽음의 짐이요 죽음의 상징인 십자가를 맨다는 참 의미가 무엇인지를 뼛속 깊이 이해했을 것입니다. 한편 예수께서 친히 골고다 험한 언덕에서 이 십자가 형을 당하신 이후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라고 하는 말은 단순한 상징을 넘어서 엄숙한 제자로서의 결단의 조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신 일은 인류 구속의 큰 일을 완성하시는 유일하고도 일회적인 행위였지만 제자들의 십자가 짐은 예수를 따름에 있어서 생겨나는 다양하고도 계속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제자들은 각자의 십자가를 거룩한 기쁨과 무한한 감격과 감사로 그리고 가장 가치 있는 일로 받아들이며 끝까지 지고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본문에서 자기 십자가라고 말하고 지라고 말함으로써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지금 당장부터 능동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 희생을 감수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따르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아콜루데오라고 하는 말의 현재 명령형으로서 한두 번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따르라, 계속해서 따르라, 끊임없이 따르라 라고 하는 강한 명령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제자 된 자는 억지로 이따금씩 그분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전심전력해서 부단한 노력과 헌신을 통해서 일생 동안 계속 따라가야만 할 것입니다. 한편 본문에 부인하라, 지라, 따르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동사는 모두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고 계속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는 한편으로는 경건과 두려움 가운데 실천적인 삶을 유지해야 할 것이요, 다른 한편으로는 의지적으로 따라야 하는 직접적이고도 적극적인 요구를 나타냅니다. 결국 본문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자들은 주의 명령을 따르고자 하는 강한 결심 가운데 이를 실천하는 적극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목숨에 해당하는 푸시케라고 하는 말은 숨쉰다, 사, 바람 분다 라고 하는 뜻을 지닌 푸시코에서 유래한 명사로서 목숨이라는 뜻뿐만 아니라 영혼이라고 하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 목숨이 단순히 육체적인 생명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과 인격의 중심이나 그 사람의 자아까지 가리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자기 목숨을 구원하려고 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지나친 애착을 갖고 육체적인 생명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인격적인 자아 곧 지성과 감성과 의지와 같은 것들을 지켜 나아가고 보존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자기를 부인하는 것에 위배되는 일로서 육체적인 생명과 종말에 얻게 될 영원한 생명을 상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종말론적이며 존재론적인 결단이 요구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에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고 하는 말은 자아를 버리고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아 죽음에 넘기면 그는 오히려 종말에 이르러 영원한 생명의 환희를 맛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잃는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아폴레세라고 하는 말은 능동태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위한 헌신은 주변 환경이나 여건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가, 이루어진 강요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결심함으로써 이 세상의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어놓을 수 있는 적극적인 헌신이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께서 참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역설적인 진리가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일시적인 생명을 단호히 버릴 줄 아는 신앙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한편 본문에서 찾으리라고 하는 말은 구원하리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엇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보다 더욱 완전하고도 충만한 상태에 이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구원은 뜻밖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본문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여기서 잃으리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말은 아, 제미오테는 해를 입히다, 손해 본다는 뜻으로서 아직 성취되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잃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예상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얻으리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케르데스라고 하는 말이 능동태를 취하고 있는데 비해서 잃으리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제미오테라고 하는 말은 수동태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 것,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최상의 것을 내가 능동적으로 얻는다고 할지라도 필연적으로 하나님 안에서의 생명을 하나님에 의해서 잃어버리게 된다면 어떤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역설적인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람이 생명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라고 하는 말은 인간 영혼, 생명의 최고 가치성과 유일성과 일회적인 생명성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비록 세상에서 취할 수 있는 온갖 부귀와 명예와 영화를 잃고 난 뒤에도 다시 취할 수 있지만 인간의 영혼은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도무지 회복할 수 없는 고귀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이제 지금 있는 모든, 지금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온 천하냐 자기 욕심이냐라고 하는 종말론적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을 선택하시기 원하십니다. 이어서 본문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판의 모습은 다니엘서 칠 장 구 절과 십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것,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요 심판을 베푸신, 베푸는데 책들이 펴 어, 놓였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자에 해당하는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라고 하는 단어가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고 한 십삼 절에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수난받음으로 자신이 낮아지는 것을 나타내는 의미가 강한 반면 본문에서는 낮아지신 데 대한 보상으로 신적인 영광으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높아지신 모습을 보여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선택하는 일에 모범을 보이셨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자신의 재림과 심판을 제시함으로써 제자들을 향해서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따르도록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와 더불어 오게 될 천사들은 예수의 사자들이며 종말 때의 추수 때의 심판의 대행자들로서 수종될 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한 표현으로서 예수의 영광은 아버지의 영광과 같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서도 거하실 때도 신성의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께서 자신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된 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아버지의 영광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의 영광으로라고 하는 말은 예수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와 함께 아버지와의 영광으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부여하신 초월적인 특권을 강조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편 올 것이라고 하는 말은 확실히 올 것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필연적인 사건으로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하는 말씀에서 심판의 기준은 제자로서 얼마나 충성되게 살았으며 자신을 포기하고 십자가를 지며 살았는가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마지막 심판의 때까지 자신을 포기한 가운데서도 목숨을 얻기 위해서 믿음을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행한이라고 하는 말은 행한 일, 기능, 활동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각 개인에게 주어진 직임을 온전히 수행하였는지에 관한 평가가 근거가 되는 실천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한편 비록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할지라도 각 개인은 종말에 이르러 하나님 앞에서 현세의 삶에 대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형벌과 더불어 행위에 따른 적절한 상급을 주실 텐데 상급은 각 사람의 일에, 일한 대로 주어짐으로 차등적이며 조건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을 지킨 자들은 예수와 함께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게 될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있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주, 보좌 주위에 있는 천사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직역하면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서 있는 어떤 이들은 그의 왕국으로 오는 것을 볼 때까지 죽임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본문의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온다고 하는 말은 인자 곧 예수의 오심과 예수께서 지닌 왕권의 실제성을 강조한 것으로서 임박한 예수 자신의 수난과 각 제자들의 수난 현장에서도 결코 두려움 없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도록 권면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한편 여기 서 있는 어떤 이들은 그의 왕국으로 오는 것을 볼 때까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관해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는 변화산 사건 때 세 제자가 목격할 것을 예견한 것이라는 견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견해는 죽기 전이라고 하는 표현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하는 것을 변화산 사건과 연결시킨다는 것이 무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께서 오신 후 이미 도래한 하나님 나라를 제자들은 보고 있다는 견해입니다. 이것은 마가가 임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미 왔다는 뜻이 있는 완료 분사 엘엘위 뒤안이라고 하는 말로 기술한 것에 착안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마태는 오고 있다는 뜻이 있는 현재 분사 에르코메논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상반된 문제로서 적절하지 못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칠십 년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이것은 부활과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한 것이 곧 재림을 미리 본 것과 다름없다는 초대교회 사상에 근거한 주장입니다. 하지만 본문은 부활과 오순절과 같은 특수한 사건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 후에 여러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왕권이 나타날 것을 가리킵니다. 그 예로 제자들이 급격하게 불어나는 것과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서 있는 자들 중 다수는 예수의 복음이 로마 제국 전역에 확산되는 것과 함께 개종자들이 풍성히 돌아오는 것을 목격하였을 것입니다. 한편 본문에서 그 왕권을 가진다라고 하는 말은 세상의 왕권과는 구별되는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난 일을 말합니다. 이 말은 결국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왕국에 속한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지니고 오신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왕국에 해당하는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말이 왕국이나 나라라고 하는 뜻 외에도 왕권이나 왕의 통치와 같은 의미가 있다는 점에서 예수께서 이 땅의 왕으로 통치하시기 위해서 영광과 위엄을 지니시고 오실 것을 강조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의 예언은 이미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예언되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시고 오순절 성령을 통해 각 심령에게 영원한 임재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늘 우편에 거하시며 자신의 교회를 친히 다스리심으로써 자신의 약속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계십니다.